어떤 거?
오월 일일 날 서울랜드가.
어, 서울랜드 야무지지. 요즘 조금 날씨 덥잖아. 날씨 더울 때 서울랜드 가야 돼. 아, 이런 거 꿀팁 대방출하면 안 되는데. 왠지 알아? 여름에 놀러 가잖아.
모르니까 빨리 들어. 몰라. 빨리 들어. 몰라. 빨리 들어.
드, 들어가고 있어. 들어가고 있어. 근데 너만 알고 있어. 여름에 소풍 같은 거 가잖아. 그런 말이야. 시원시원하게 입고 있어 다들. 꿀팁. 겨울에는 어디 놀러 가면 안 돼, 알았지? 벼, 벼뜨러니 이슈. 개꿀팁 대방출. 오케이요? 컴퓨터가 미세하게 한 영 점 영일 초 정도 반속이 좀 느리네.
어쩔 티비.
저쩔 티비, 저쩔 탕수육.
탕수요?
오케이, 졌구요.
응.
어쩔 짜장면에 어쩔 탕수육. 네 얼굴 어질어질.
어, 라이트 마렵다. 라이트.
라이트? 라이터 아니고? 너 불 한 칙칙 켠 다음에 하, 일대 아니야?
라이트. 뭐지? <laughs> 뭔 소리야.
<laughs> 너 일진이라며. 야, 정원이가 말해줬어. 너 오른팔에 흑염룡 있었다고. 야, 사람 왔어. 사람 빨리 와야 돼.
어, 사람!
어디? 거기 사람 있어. 아까 구, 국뽕 쳤어.
근데 뭐라?
국뽕 쳤어 아까.
아니, 빨리.
쟤, 쟤 도망가.
오케이. 방심할 때 죽여버리기.
하나 더 있어.
한 명 더 왔다.
야, 우리 일로 한 번에 가볼래? 일로 와봐. 타봐. 타봐. 빨리 타, 빨리 타. 애들 온다. 빨리 타. 자, 버리고 가버리기. 타, 빨리 타. 오케이.
어! <laughs>
음, 뺏길 뻔. 그냥 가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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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맞춰?
아.
어, 일로 와.
죽어도 어차피 물에서 살릴 수 있어, 이제.
일로 와. 어, 일로 와봐. 야, 이,
어, 이게 또 유각으로 되겠는데? 아니, 위에서 살려야 해.
야, 이거 이동도 돼? 아, 그래.
어, 이거 업을 수도 있어.
저리로 와. 숨어봐. 열, 숨어봐. 일로 벽 뒤로. 피, 너 피 많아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거기 있다고? 알았어. 어, 대박. 이게 돼?
괜찮아요? 이거 업을 수도 있어, 물 안에서.
아, 그래? 돈다. 총 못 쏘지.
왜 계속. 아, 얘 피 못 채우잖아.
기다려봐. 일로 와.
아.
타. 아이, 뭐야?
아니.
아, 뭐해?
아니, 뭐해?
아,
아니.
아,
아, 진짜.
아,
아, 익사이팅, 진짜.
와,
아, 뭐해? 리얼로 진짜 뭐 한 거야?
와, 뭐 했어?
왜 앞에 있어?
너 지금 팀킬 몇 번 했냐, 이번 달에, 어?
그니까 내가 뒤로 오라니까 왜 거기 있었어. 아씨.
<laughs> 진짜.
뒤로 오라고 했잖아. 안 된다고 거기. 아. 아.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랑 하는 게 각이 더 나와? 도대체 너 팀 킬 몇 번째야? 아.
형이 잘못한 거야. 왜 앞에 있었어?
조용히 해. 아, 근데 물에서 살리기 개 좋은데. 와, 대박이다. 물에서 그냥 업을 걸 그랬나? 아니, 팀 킬을 몇 번을 하는 거야 진짜. 어?
아니, 패스 미션이었어.
하,
패스 미션.
소송 걸어야겠다.
패스 미션.
펍지 상대로. 나는 왜 그런 미션 안 주냐고.
소송까지 걸어.
<laughs>
<laughs> 아, 제발.
나는 왜 그런 미션.
아, 진짜로. 와주세요.
누구 왔어?
와주세요.
어딨냐? 아, 뭐야! 갈게.
맞았다, 삥.
아이디가 구려 이씨.
오케이, 오케이.
너 있어.
여기.
아, 뭐야!
<laughs> 위험한, 왜 나와 있어?
상가빠야? 예?
깝하잖아. 안녕하세요.
그렇게 하지마. 좀 활발하게 하라고. 사람들이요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사이코패스인 줄 알고 말 안 걸잖아.
안녕하세요.
어, 뭐 이 번, 어, 좋아. 안녕하세요. 좀 텐션 올리라고. 어? 너 팀 킬 했잖아. 알았어?
네.
쌈미 나쁘지 않다. 쌈미 어때? 삼십 초 남았어. 쌈미 아니면 깜퐁.
아, 너무 가깝잖아.
그럼 어디?
얘가 여기.
여기 오케이.
브라보, 브라보.
브라보 오케이. 너 이번에 팀 킬 해봐 진짜.
아, 근데 나 스킨 너무 잘 뽑는 것 같아.
어? 너 이번에 브라보에서 팀 킬 하면은 나 진짜 니, 니 브라 때릴 거야.
브라보.
어? 나 진짜로, 나 진짜로. 편집자님 이거 삐 처리하지 마세요. 나 이 새끼 이번에 팀 킬 하면은 나 진짜 니 브라 때릴 거야. 편집자님 이거 삐 처리하지 마세요 진짜.
삐처리 할 수밖에 없어.
왜? <laughs> 아 그래, 삐 처리할 수.
삐처리 할 수밖에 없어. 이거 영정이야.
아 진짜로? 아 영정이야. 오케이 알았어. <laughs> 영정씨. 야 편집자님 영정 갑시다. 삐 처리하지 마요 진짜. 진짜 너, 야, 잘 봐. 저번 주, 저저번 주, 저저 저번 주 내가 여기다 빡쳐갖고 내 이거 <laughs> 내가 정원이한테 말하니까 정원이 뭐랬는 줄 알아? 형, 그 정도면 창현이 형, 형 채널 망가뜨리려는 수작 아니야? <laughs> 이러는 거야. 어? 너 진짜 팀 킬을 한 달에 무슨 이십 번씩 해. 너 이번에 팀 킬하면 진짜 나 니 불 때린다고 했어.
아까부터 삐처리 들어갔어.
<laughs> 삐처리 됐다고? 오케이.
이렇게 하면 삐처리가 한 이십 초 동안 되나. 브라 브라 삐비비 이렇게 되는 거야.
<laughs> 샤크야, 니 앞에? 니 앞에 둘? 어딨어?
아!
숨어, 숨어.
아 제발. 아 여기 여기 여기. 뒤에도 온다. 뒤에.
아, 너 살리러 가다가.
<laughs> 왜 이걸 또 내 탓을 해.
아, 아, 이 개빡치네.
나 앞뒤 다 있다 말했어.
어? 그럼 왜 죽어? 아, 안 되겠다. 아, 좀 죽지 좀 마.
<laughs> 내가 죽, 죽고 싶어서 죽냐고.
아, 나 자리 개 좋았는데. 아, 또 중국인이잖아. 아, 씨. 아.
Hello.
Hello.
Hi.
어, 뭐야? 어, 안녕하세요. 어, 괜찮아. 오히려 좋아.
내가 이, 죽어서 이렇게 만난 거야.
여, 여자야? 여자야 뭐야? 여자야 뭐야?
여자잖아. <laughs>
여자야? 오히려 좋아. <laughs> 오히려 좋아. 아씨.
자, 자, 편집자님, 이거 삐처리 아까 있죠? 그거 끝날 때 이거 저 탓한 거 붙이고 이거 이제 이렇게, 오케이?
어디 갈까요?
어, 여기 갈까요?
어디 갈까?
여기 삼 번 핑?
어, 괜찮아. 오히려 좋아. <laughs> 썸네일로 썸네일로 이거 해야겠다. 오히려 좋아. 이거 해야겠다. 두 팀 왔다. 뭐야.
무사 죽인 거야.
아, 세 팀 왔다. 아. 일 번 일단 숨죠.
오, 사람 간다.
어, 차 막혔다.
오케이, 뭐야. 살려야 돼.
살려!
살려.
왔어, 왔어. 나 왔어. 난 내가 여기 있어.
오케이. 지, 지, 지금 살려야 해, 살려.
아하! 야!
살리고 있다 지금은. 오케이, nice.
나 죽여버려!
올컷 올컷 올컷.
나 남창현이야!
지려버렸고. 야, 오히려 좋아.
이게 나야. 다 와, 다 와, 다 와. 나 흥분했어. 살려, 살려.
사 번 어딨어? 사 번 어딨어? 아, 사 번, 사 번 죽어도 돼.
살려, 살려. 죽여, 죽여. 일 번만 살려.
일 번님 조심하세요.
아, 씨, 갔다가.
네.
제가 살렸습니다.
확인.
<laughs> 어필했고요. 너무 좋아요. 어, 뭐야? 아, 야, 여기서 내 아시아 십칠 등 출신 가면 어필해야 되지.
아니, 아니.
아니야? 알았어. 일단 가만히 있을게. 오케이.
차가 다 죽였습니다. 어, 여기, 여기, 여기!
어, 뭐야? 갈게. 아, 아, 뭐냐고.
수고하셨어요.
몇 팀이야.
어, 일사번님 두 명인 거가 아닌데.
아,
형, 일 번 나갔어. 빨리, 빨리 돌려. 돌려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다 돌려, 돌려, 이렇게 돌려, 돌려, 돌려.
돌려, 돌려. 삼 번 남았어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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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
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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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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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돌려, 빨리 돌려. 아, 뭐 하는데? 빨리 돌려. 제발. 아.
아, 제발 왕꽃선녀님 제발.
제발, 제발.
아, 제발 제발.
어디야?
레드 에이스 세븐은 뭐야? 누구야? 아, 오히려 안 좋아.